선생님, 이 환자는 어디가 아파서 왔어요?
배요.
배 아파서 왔어요?
배가 아니라 목이 많이 부었고 목이 많이 부었어요.
목이 많이 부었어요?
네.
근데 환자는 배가 아프다는데?
배도 아픈 거.
그러면 배도 진찰해 주자, 나은이가.
배도 아픈. 응, 배는 좀.
나은 선생님이 배를 진찰해 줄게요.
일단 여기 앉아. 이마도. 아, 이마는 이마는 하는 거 아니야. 이마는 하는 거 아니야. 자, 여기 감기에 걸렸고 목을 부은 건. 네. 잠깐만요. 아, 한번 해볼게요.